<laughs> 예. 너무 너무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에이, 야, 에이, 아, 아리가또.
有名な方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엄마. 예, 이백구십구 회.
이백구십구 에
자, 이 차 가자. 이 차는 이거 바로 앞에 우리 맨날 점심 먹으러 가는 데가 있어. 아까 그 퇴근 시간에 사람 여기 물처럼 흘러내려왔잖아. 사람 없는 거 봐. <laughs> 여기, 여기.
진짜 하나도 없네.
<laughs> 절로 들어갈까?
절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저 아, 아는 분들이에요?
몰라. <laughs> 이 자리를 갖다 원했었는데 이 자리가 안 될 것 같다. 여기를 찍을 수가 있나? 한번 물어볼까?
근데 저기 지금 앉을 데가 있나?
앉을 데가 없어. 잠깐 한번 보자.
どういう感じですか？
何がですか？ <laughs> あの、撮影しながらっていいんですか？こ、こっちですか？いいですか？よにんですけど。はい。 여기서 하자. 여기서 하자. 갑자기 우리가 여기로 들어오겠다.
저분들한테 뭐, 예, 그 자리까지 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네.
이따가 나중에 자리까지 만들어 주셔갖고. 아니, 내가 원래는 가고 싶었던 데가 여기가 아니라 요 옆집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 저기 계신 분들이 이리로 오라고 자꾸 그래갖고.
음, 음, 음. 지인분들인 줄 알았어요.
몰라. <laughs> 그냥 한국 분들이잖아. 그냥 일본 사람들이잖아.
아, 아, 한국 분이 아니세요?
일본 분들이야.
아,
너랑도 오고 또 누구랑도 왔었어, 여기를. 우리 저, 저 팔 층 애들이랑 왔었어.
아, 예, 예, 예.
연기가 너무 나갖고 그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고쳤네. <laughs> 고쳤네.
아, 그러네. 아.
연기가 안 나잖아.
저희 잘 모르니까 좀 맛있는 걸로 시켜주세요.
야, 이런 데 오면 무조건 모리아와세를 일단 시키는 거야. <laughs>
근데 부장님, 딱 이 시기에 좀 어울리는 저 메뉴가 눈에 굉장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나도 봐, 딱 보였어.
예.
토리다시 오뎅.
어,
어? 자, 우리 그러면은 리세스를 한번 할까?
어, 네네.
맥주를 한 잔씩? 스마생. 나마오 요트. 원래는 내가 가려고 했던 요 바로 옆집에 우리 점심 맨날 먹는데 좀 조용하고 좋은데 내가 앉고 싶었던 자리에 딱 사람들이 앉아있는 거야.
네네. 아,
아이, 아이, 어저, 아이.
어유, 감사합니다.
자, 일단 가자. 자, 이 차 시작. 예. <laughs> 야, 리셋. さあ、何からいったらいいですかね。
もしあれやったらお任せとかで頼んでもらった方が
そうですね。お任せの方がいいですね。じゃあ、鶏だしおでんもお任せで。
いちにんまえご種類ぐらい入ってるんですよ。
そんぐらいでいいですわ。とりあえず。はい。
가게분들뿐만 아니라 손님분들이 이렇게 좀 환영을 해주시는 그런 느낌이 되게 커서 어, 너무 감사.
너무 좋아. 밖에까지 나와주셨으니까. <laughs> 이따가 내가 술한잔 사드려야지.
꼭 사주세요, 꼭. 예. 어우, 너무.
내가 씨 여기서 골든벨을 울려버려? <laughs>
운이 좋은 날이 있는 거야.
그래. 근데 우리는 항상 운이 좋았던 것 같아. <laughs> 이런 데로 오면은 막 이렇게 고르려고 하는데, 나는 일단 그 집에 오마카세 무슨 모리 있잖아, 모리. 자기네들이 자신 있는 걸 내놓을 거 아니야. 그걸 먼저 먹어보는 게 좋아. 그런 다음에 내가 먹고 싶은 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시키는 게 낫지. 뭔지리, 드리, 하라미 뭐 이거 하나하나씩 시켜봐봐. 이제 오마카세로 딱 먹다가 어? 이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그러면 야겐도 시켜보고. はい、おーい、はい。
はい、取り皿よっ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아, 죽인다. 어느 집이든 다이콘을 먹어보면, 저기 봐봐, 토리다시 슌다 오뎅이라고 써있잖아. 쉰대로라는 거 내가 저번 옛날부터 얘기했어, 안 했어?
쉰대로.
<laughs>
이제 확실하게 알았어.
그지? 엄청 쉬운 대로 한다, 여기. 음.
좀 다, 다, 다시가 달라요? 어, 부장님 눈 떨리는 거 봐. <laughs>
가라시, 가라시.
아, 네.
<laughs> 와, 진짜 쉬운 대로다. 와, 너무 맛있다. 국물 좀 더 달라고 그럴까? ごめんなさい、すいません。つゆだくでお願いします。
それだけで。はい。
<laughs> 어딜 가나 써먹을 수 있는 거야. つゆだく 그러면 다 알아들어. 국물 많이 주세요 그럴 때는 つゆだく 그러면 돼. はい、どうも。 우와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뭐. <laughs>
그래, 국물이 이래야지. 아유. 이 정도로 나와줘야 이게 국물이, 아유.
죽인다, 야. 이야, 죽인다. 자, 국물 줄게.
아우, 네. 감사합니다.
前からさん種類いけます。
세요. 네.
아이.
와.
こちらとろ肝なってるので、とろ肝だけごま油とお醤油で食べてもらって。
はい。
で、こちらがささみと胸のたたきになってます。
あ、じゃあ、わかりました。
こちらの方はお醤油つけてます。
우리는 국물을 먹어야 돼. <laughs> 엄마.
근데 부장님, 여기도 가격대가 참 착하다고 그래야 되나?
음.
네.
착해. 회사 근처에서 비싸게 받으면 아무데도 안 돼.
이게, 네. 그러니까. 네.
다섯 꼬치에 팔백 엔. 그러니까 일곱 개에 천백칠십 엔인데 일곱 개를 지금 두 개 시켰잖아, 우리.
천백칠십 엔, 이천이백, 이천삼백사십 엔.
그리고 여기 꼬치들 보면은 백오십 엔짜리부터 이제 이백이십 엔 이런 게 굉장히 많네요.
그래, 다 그래. 여기 안주들도 다 사백팔십 엔, 오백팔십 엔, 사백팔십 엔, 삼백팔십 엔, 이백팔십 엔. 하이볼 한 잔씩? すみません。ハイボールみっつください。 와, 이 야키토리 지금 여기 나오면 죽인다, 야. 야, 죽인다, 야. <laughs>
지, 아, 기가 막히다.
우리 형님이 또 인상이 좋아.
아.
아유, 저. Yes. はい, 자.
우와.
또 내가 좋아하는 잔에 나오네. <laughs> 에이.
스댕.
스댕. 이 스댕 잔을 난 너무 좋아해. 사랑해. 간을 한번 먹어보자. 동호 이거 좋아하는구나. 일로 와, 네가 먼저 먹어. <laughs> 제 얼굴 또 그래. <laughs> 어, 좋았어.
오, 나왔다, 나왔다. 오.
예.
心ネギマハラミになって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オーケーです。
せせり、皮ぼんじりになってます。
振り袖。
振り袖。
はあ。
希少部位になってます。
希少部位なんですね。振り袖、振り袖ってこの、この辺ですか？
書いてるんですけど。
この辺ですよね。
手羽元とね、胸肉。
あ、手前、ほらほら。
この辺です。牛さん。
<laughs> 왜,
振り袖ですね。
ほんまに。
왜,
<laughs> 皮、ぼんじり、心、ねぎま、ハラミです。
心、ネギマ、ハラミ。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なな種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죽인다.
지금!
잠깐만, 이 냄새가 진짜 죽이는데?
아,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 그럼 나는 안 먹었잖아. 왜 나는 안 먹여주는 거야? 이것들이. 내가 이것들이란 말을 잘 안 하는데 그놈의 도부장 때문에 내가 이거 <laughs> 바로야. 바로 오잖아. なんとかなんとか 오케이, ぼんじり. 근데
한국말로 해주세요, 다.
후리소데, 어이구. 후리소데라는 게 원래
손에, 아, 손이 아니지, 날개.
날개, 그러니까 후리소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 얘는 세세리, 세세리라는 건 목뼈에 붙은 그 살이야.
<laughs> 네네.
쫄깃쫄깃하고 맛있지. 어? 얘는 가와, 껍데기. 얘 본지리. 본지리라는 거는 꼬리, 꼬리.
네.
산카쿠라도 하고 몽지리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거는 꼬리꼬리 하면서 거의 지방 같은 맛인데 맛있는 거야. 얘가 네기마. 네기마는 이제 다리살이랑 네기를 갖다가 이제 파를 이렇게 해놓은 거.
파.
야, 무자. 먹고 죽자.
부장, 부장님, 부장님 술 마시는 스피드가 너무 빨라졌는데.
<laughs> 가자. 가자. 응?
아니, 그러니까 즐거울 때 항상 빨리 마셔.
그, 제일 많이 먹는 거를 먹어봐야 그 집의 맛을 아는 거야.
うまい. <laughs>
이거 내기만, 내기만 거죠? 이게 일본.
나
아, 너무 맛있지. 완전 맛있지.
요거 한국 사람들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하겠다. ハイボールをね、ちょっとだけきつめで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
これで。
濃いめで、えっと、よ、よっつください。
はい。
ハイボール濃いめ 그냥 마셔요. 너무나 당연하지 않아. 어떤 데 가면은 이게 이런 개인점들이 아니라 체인점들이라든가 이런 데 가면 거기는 정해진 게 있잖아. 濃いめ로 하면 플러스 백 엔 붙습니다. 막 그 얘기 딱 듣는 순간에 화가 팍 나거든.
그게 막 확
여기 봐봐. 아, 濃いめで. <laughs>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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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 그냥 먹어도 맛있어.
너무 맛있다.
うまい. 야, 잠깐만. 내 생각하고 나 어디 갔어?
음, 어, 맛있어. 이거, 이거 맛있어.
몽질이 맛있지?
야, 이게 세상에 제일 맛있는 야키토리였네.
맛있어.
<laughs> 몽질이 맛있는 집이 진짜 정해진 거야.
와. 내가 토리토하를 좋아하는데 몽지리가 제일 맛있어. 아니, 몽지리가 뭐예요?
이거, 이거, 꽁, 꽁지, 꽁지.
여기에 꽁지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붙은 삼각형 있잖아.
이거, 이거 드셔보세요.
아, 너무 맛있다.
이게, 사람이,
한국에서 그거 다 잘라고 버리지. 얘들아, 내 얘기 좀 들어봐.
<laughs> 아니, 너무 맛있어.
<laughs>
예, 듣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제 말씀해 주세요.
얘기 다 했다, 이 자식아.
<laughs>
<laughs>
음, 아까, 아까
하이. 이렇게 술을 먹는데 이게 기분 좋게 해줘야지, 사람들이.
그래.
너무 만족스럽다. 너무 기분 좋다 그래야 되나?
그지? 기분 좋지?
예.
우리가 이렇게 갑자기 촬영한다고 카메라 밀고 들어왔는데 손님들이 이렇게 다 비켜주시고, 어?
그러니까.
자리 만들어주시고, 저 양반들은 또 저렇게 즐겁게 해주고, 어?
아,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저분들이 우리를 부른 거야. 어?
저, 어, 짠 한번 해달라고 네, 저 잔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짠.
아. <laughs>
<laughs> 아, 너무, 예, 예, 너무, 너무, 아리아스, 예, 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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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これがね、YouTube に載ったらね、韓国人来ると思うんですよ。
うんうんうん。
いいですか？
全然もう。
推しの登録者、あの、皆さんが来られたらね、何と、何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우리가 아무런 계획 없이 찍으러 갔던 곳들이 오히려 그 사장님들한테 이렇게 폐해를 끼치는 것들도 많이 있었을 거고, 이런 말조차도 안 했었으니까, 그때. 한국 사람들이 올 거라는 얘기도 안 했었어.
맞아, 맞아.
그냥 얼마나 놀라셨겠어. 대화를 하면서 우리 채널도 좀 보여주고 하면은 한국 분들이 오셨을 때 어? 이러면 아 이렇게 맞아줄 수 있잖아. 앞으로 한국 분들이 좀 오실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응 좀 잘해주세요 라고 내가 좀 전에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들은 잘할 것 같아. <laughs> 좀 세세하게 신경을 좀 써가면서 영상을 한번 올해는 찍어가 봅시다. 그런 의미에서 예. <laughs>
짠짠짠.
에이. <laughs> 예. 너무, 너무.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에이, 야, 에이, 아리가또. 아, 아리가또. <laughs> 아리가또. 바이바이.